매일 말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일 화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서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오늘 말씀은 신앙이 무엇인지 신앙의 본질에 대하여 말씀하여 줍니다. 신앙은 너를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신앙은 나를 내리고 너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나를 부인하고 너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이 예수께 나와 귀신 들려 고통을 당하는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라고 하시며 그 여인의 청을 거절하셨습니다. 이 여인은 졸지에 개 취급당한 것처럼 돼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 옳습니다. 하지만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것이 신앙입니다. 신앙은 너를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먼저 나를 부인해야 합니다. 그래야 너를 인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 심한 모욕감을 느낄 수 있었지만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옳습니다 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인정하였습니다. 이것이 신앙입니다. 신앙은 나를 내리고 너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은 예수님을 인정하기 위함입니다. 자기를 부인해야 예수님을 인정하고 따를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신앙입니다. 신앙은 나를 부인하고 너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본질입니다. 신앙은 나를 내리고 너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신앙인으로 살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나를 부인하고 주를 바라볼 겁니다. 오늘 우리는 나를 내리고 주님을 인정할 겁니다. 우리가 신앙인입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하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겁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신실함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겁니다. 이제 우리가 주님이 주신 은혜로 오늘 하루를 만납니다. 우리의 하루는 은혜가 충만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주신 은혜로 하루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